안녕하세요. 소리골입니다.
음, 아이고, 수고 많어. 그지?
예, 선생님. 오늘은 노르웨이의 명기 텐드버그 삼공공일을 가져왔습니다, 선생님.
음, 음. 이, 오늘 이 튜너를 보면서 새삼스럽게 느끼는 부분이 있네.
아, 어떤 게.
독일제나 이 뭐 이런 것들이나 이 얼굴을 아주 그 이쁘게 화장을 하고 나타나네. 그치?
아, 그래요? <laughs> 많이 반하셨나 봅니다.
<laughs> 어, 어, 어.
<laughs> 예. 그, 그, 이게 유럽제라 그런지 약간 그 외형적으로는 약간 각진 느낌.
음, 음,
예, 예전에 본 그 브라운은 약간 좀 부드럽지만 다른 것들은 약간 좀 각진 느낌을 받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정교한. 이런 데도 보면은 되게 각지고 정교하게 가공되지 않았나 그런 느낌을 보거든요.
음, 음. 아, 그럼, 아, 요, 요, 요런 거, 이거 우습지만, 요거, 요, 요건 그 전자 접점을 이용을 한 스위치들이거든.
예. 네.
어, 그래가지고 이, 이 안에 에스씨알 회로가 들어있는 거지.
네.
그러다 보니까 이런 건 오래 써도 크게 문제가 안 되는 거. 이게 전자 스위치야.
에스씨알 회로라는 게 뭐죠? 네.
쉽게 얘기해서.
네.
근데 그, 아, 이거보다 아주 훨씬 오래전 것들은 이게 전부 기계식으로 돼 있잖아.
그렇죠. 예.
그 기계식으로 돼 있는 건 고장이 너무 많은 거야.
아, 그래요?
음, 음.
오.
천, 천구백, 그, 어, 천구백오십 년대 이, 그 후반서부터 나온 오디오들이 이게 전부 기계식으로 돼 있거든. 그래가지고 전부 이게 이 안에가 썩어서 전부 접점 부활제를 뿌리고 뭐 이렇게 해야 비로소 움직이는.
음, 그렇죠. 음.
<laughs> 음,
선생님, 그러면 여기 이제 그 메모리 기능이 여기 있잖아요.
음, 음,
여기 이제 이거 아날로그 기능이 있고, 그러면은 옛날 거는 이 큰 튜너가 하나가 있고, 이 메모리는 조그만 튜, 아날로그 튜너가 또 있, 있었던 거죠.
음, 음.
그당.
옛날 건 애당초 메모리 기능이 없지.
그렇죠. 예, 예, 예.
어. 이게 아까 이제 다른 것도 봤지만 바리콘이 돌아가는 거잖아. 튜닝을 하기 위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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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바리콘이 돌아가면 주파수가 구십삼 점 일.
예. 예,
그럼 구십삼 점 일에다 메모를 딱 해놔.
예.
그럼 이게 딱 이 안에서 맞춰져 있는 거야. 구십삼 점 일이.
네, 네.
어. 구십삼 점 일에 딱 튜닝이 되도록 이 안에 회로가 들어있다고.
아, 튜너는 하나지만은 이거 몇 번째는 이걸로 이거 메모리, 여기서 메모리.
어, 어. 그러니까 그, 그 메모리라는 게 구십삼 점 일하고 딱 주파수를 맞추도록 요게 돼 있는 거야.
아, 그,
맞춰서 여기다 해놓은 거야, 그냥.
아, 아, 그래요?
어, 그리고 요거 누르면 구십삼 점 일 딱 그냥 이거 안 돌려도 딱, 딴 방송 듣다가 누르기만 해도 그게 딱
어, 음. 나는 그, 그러면 옛날 아날로그식은요? 다르죠, 그거는 또.
옛, 옛날 안 하라고?
예.
그 메모리가 없잖아.
아니, 메모리가 없어도 이게 이제 피셔 같은 거, 리시버 같은 경우에는 또 한쪽에서 이제 그 주파수 잡는 게 한 다섯 개 있는 거 있잖아요.
그렇지, 저 티알로 된 거. 그, 그것도 기본 원리는 같아.
예, 예, 티알로 된 거.
어, 기본 원리가 같다고요?
어, 같은 거야. 거기 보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 이 튜닝을 하는데 콘덴서하고 코일이 연결이 되어 있는 거거든.
예. 예. 네.
그 안에도 보면 그게 돼 있다고.
아, 코일식으로, 코일하고 콘덴서식으로?
어, 근데 지금 저 그게 그 우리가 생각하면 코일하고 더스트 코어라고 해서 이 주파수를 잡아당기는 역할을 하는 그 깨지는 그런 성분을 가진 탄소 막대기 같은 게 있어.
네.
그거 딱 돌려서 맞춰놓으면 생장기가 안 변하니까 코일하고 더스트 코어는 하나하나 다 있는 거야.
예. 예.
어. 근데 그걸 누르면 바리콘은 아무 소용이 없는 거지. 그것만 쓰면 되고.
그렇죠. 예.
바리콘은 상당히 등치가 커야 되는데 지금 조금 전에 이거, 이거 메모리 장치는 코일 속에서 더스트 코어가 왔다 갔다 한다 그랬거든.
네. 네.
나살 돌리면 작아도 되는 거야.
예. 예.
바리콘, 바리콘은 이게 커야 되지만 코, 코일하고 더스트 코어가 작아도 돼.
예. 그러면은 그래도 바리콘은 이 큰 바리콘으로 움직이는 게 음의 정석이고 소리가 훨씬 나죠.
어, 아, 정석은 아니지. 그, 여기 메모리 장치에 그렇게 해놓은 것도 다 정석이야.
아, 소리는 똑같다는 얘기세요?
아, 그럼 똑같은, 똑같은 거야.
음질은?
그 어떤 사람들은 뭐 바리콘을 쓰- 써서 음질, 아유, 그렇게 알고 사세요.
아,
그러는 거지. 무슨.
예, 그때 얘기하셨지만은, 아, 그 메모리에 있는 거하고 이, 이- 이걸로 직접 돌리는 거하고 음질은 같다.
아, 똑같은 거지.
아, 그래요.
그 여타한 튜너에 들어있는 다른 회로에 문제가 이- 있으면 있고 그런 거지.
예.
바리콘을 써서 음질이 좋다?
이제 모노 에이엔씨? 에이엔씨가 뭐죠?
에이에프씨 자동 주파수 컨트롤.
아, 아, 여기 에이엔씨라고 써 있어서요.
어, 그건, 어, 그러네. 근데 그건 같은 걸 거야, 아마.
아, muting.
어, 어.
음.
muting은 뭐, 그 소리 안 나게 하는 거고.
예, 예, 예.
응.
서보. 서보는 뭘까요? 엠피엑스, 아, 이거 스테레오가 잡히면 여기 엠피엑스, 예.
어, 음, 불 들어올 테고.
여기는 이제 서구식으로 엠피엑스라고 써놔면, <laughs> 예.
응, 응,
여기 아웃 볼륨 있고,
응.
저기, 그러면 일단은 뒷모양을 한번 볼까요, 선생님?
아, 그래도 되고, 뭐.
예. 여기 안테나, 여기 de-emphasis, 뭐 아웃, 에프엠, multipath.
응,
이게 다, 이제 이거, 저, 제가 아는 건 이거, 안테나, 전원 코드, 예.
응, 응. 그것만 가지고 되지. 응,
다른 건 뭐죠? 아, variable out도 있구나. 아, 예, 여기 volume out, fix out.
응, 응. 보, 보, 응.
예, 이건 볼륨 아웃. 근데 이제 이건 뭐죠?
이게,
이게 그, 아웃풋,
어디, 어디?
output detector?
그 다음에 에프엠 multipath. 이게 뭐죠, 선생님?
이 에프엠, 저 multipath 같은 건 저 에프엠, 그 뭐지? 엠피엑스, 어, 그쪽 회로로 가는 거.
네.
어.
그게 왜 있는 거죠, 여기?
어, 왜 그런 거 있지?
어, 잠깐만요.
왜 없어? 지금 얘, 얘도 그쪽으로 가는 거.
예.
그러니까 그런 우리, 우리네 지금 현재 오디오 시스템에선 거의 사용할 가치가 없는 거.
아, 이걸 어, 왜 쓰, 어, 이거는요?
예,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지도 않고.
근데 이제 여기 de-emphasis라는 게 있는데, 이십오 럭스, 오십 럭스, 칠십오 럭스.
음.
보통 제가 알기로는 칠십오 럭스로 우리나라는 알고 있는데, 이게 뭐예요?
이걸 만약에 오십으로 해놓잖아?
예.
그럼 주파수 걸리는 게 정확히 안 걸리더라고. 어, 그거, 이거로 살살 조절하면 음질도 변하면서, 응?
아, 예. 예.
어, 아주 주파수도 잘 걸리고.
일단 그러면은 칠십오로
근데 지금 뭐 국내에서 제작되는 이 튜너에도 이게 돼 있더라고.
어, 그리고 de-emphasis, 아, 이게 주파수,
어. 근데 이게, 이게 중요한 건 각 나라마다 그 이, 이 주파수가 조금 이게 차이가 나나 봐.
아,
어, 이게 안테나 회로에 있지 않았나 하는 지금 아주 오래된 기억이라 내가.
네.
음.
음. 와, 생각보다 뭐 밑에도 기판이 있고 위에도 기판이 있고 굉장히 복잡하네요, 선생님.
음, 뭐 밑에, 음. 얘들도 시, 심혈을 기울여 뭐 자원 이 튜너라는 게 그 우리네가 뭐 많은 사람들이 프리앰프, 파워앰프 같은 것들은 상당히 그 고가를 주고도 겁없이 사는데, 튜너는 사실 이걸 만드는 사람들은 그 뿌리나 이런 거고 비교가 안 되게 이 전자회로가 복잡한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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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이것도 상당히 브랜드가 뭐 좋은 데서 나온 거로 많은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건데,
네. 인지도가 있는 겁니다.
음.
그래도 인지도가 있는 건데.
나는 전에 콘덴서 많은 거 되게 안 좋아한다 그랬잖아. 이건 좀, 얘 좀 되게 좀 많은 쪽으로 가고 있는 거지.
이거는 이제 예, 알씨, 저기 알씨도 들어가고, 예,
음, 알씨로 다 돼 있고, 아이씨로 다 돼 있고, 그래. 그, 이거, 이건 상당히, 그러니까, 저, 뭐야, 그, 최근, 어, 그쪽으로 와 있는 거지.
예,
우리가 지금까지 봤던 것보다는.
예, 예, 네,
어, 지금 이런 거 보면, 자원, 한눈에 알 수 있는 게 뭐냐. 아, 이런 건 좀 난 생각에 좀 이것도 좀 널찍하게 높고, 그래서 좀 여유롭게 했으면 어때서 왜 이렇게 납작하고 그렇게 만들어 놓는지 몰라.
음,
이거 그 이렇게 만드는 것들 보면 그 국민들의 민족성인 것도 같아. 어, 왜냐하면 지금까지 뭐 미제, 독일제, 뭐 일제, 뭐 어, 어느 나라 쭉 보니까
어, 음,
미제는 넉넉하게 만들어.
예.
이렇게 갖다 그냥 차곡차곡 쌓아놓질 않는다. 미국 거는 이 에이에스 하는데 편한데 지금 이런 거 어디가 고장이 났어. 이거 고치라 그러면 고치겠어? 그러니까 이거 고치려면 이거 한국 수입상이 여기서 문제가 되면 이 피씨비 빼버리고 통째로 갈아야 돼.
음,
여기서 부품 고장나고 찾아서 고치겠냐고.
그러니까요.
음.
예.
이 튜너를 볼 때마다 나는 그냥 감탄을 금치 못하는 게 이 엄청난 물량을 투자하고 엄청난 이 복잡한 회로를 이렇게 만들어 갖고 제품으로 나오면서 가격이 프리앰프, 뭐 파워앰프 이런 거보다 저 아래서 얘들은 놀고 있, 있다는 거 안타깝다 이거지, 한마디로.
오디오는 일단 소리잖아요, 소리.
음, 음.
그래서 그런가 보죠.
근데 그래도 그, 그쪽은 그렇게 비싼 거 난 이해를 못하는 거지.
예. 예.
음.
진짜 저, 저도 잘 모르겠지만 이제
여기 들어가는 부품은 싼 게 들어가고 거기 들어가는 건 비싼 게 들어갔나? 그것도 아니잖아.
예.
음.
아니 그래도 선생님은 이제 프리나 파워를 많이 만드심에도 불구하고 예, 아, 진공관을 예, 예, 튜너 만드신 분들을 또 높이 평가하시니까
음, 음. 어, 그래 지금 예를 들어서 이거를 이거 지금 만든 회사에서 이거하고 똑같이 만든다면 현재 국내에서 거래되고 있는 그런 값, 뭐 중고값이라고 그럴까?
예,
아니면 그 당시에 이거 출고한 값, 그 값에 이 사람들이 만들 수 있을까? 응? 이건 사람의 혼이 들어있는 튜너다. 이거지. 튜너라는 거 보면 뭐 지금 튜너를 몇, 몇 종류로 봤잖아.
음, 네,
튜너마다 다 이렇잖아.
예,
근데 지금은 이게 점점 간소화돼가지고 요즘 나오는 튜너 뚜껑 열으면 빈 깡통만 있어. 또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도저히
예, 안 맞죠.
안 맞는 거야. 안 맞는.
예,
요즘 건 그냥 뚜껑 열으면 빈 깡통이야. 이런 거 저 아닌 게 아니라 쓰는 분들이 해가지고 관리 잘 해가면서 그 관리를 잘한다는 게 내가 이렇게 경험을 해보면 지금 이게 이백이십 볼트짜리잖아.
예, 네,
그럼 이백십 볼트 정도로 조금 오 볼트 정도 낮춰 쓰잖아.
예.
그럼 얘 수명이 몇 년은 더 간다고.
아, 그래요?
그럼 그럼 이 많은 사람들이 이백, 이백이십 볼트 입력이니까 뭐 이백삼십 볼트도 괜찮고 뭐 이백사십 볼트도 얘들이 표기해서 이 제품 내보낼 때 그렇게 해서 또 내보내. 근데
음,
고장나면 이거 노르웨이 보내서 이거 고쳐가지고 올 거라고? 그럼 수명을 연장하는데 이 진공관도 마찬가지야.
음,
그 히터 전압이 육 점 삼 볼트라도 그 회사에서 만들 땐 칠 점 오 볼트에서도 건디고 오 점 오 볼트에서도 견디게 이렇게 만들어서 나오지만 한 오 볼트, 오 볼트만 다운이 돼도 비전압 같은 게 열도 훨씬 덜 나고, 어, 오래 쓴다고.
예, 음, 어, 오늘은 선생님이 별로 안 좋아하는 콘덴서 많이 들어간 튜너, 아이씨가 많이 들어간 튜너를 봤는데, 네.
음, 왜? 어, 아니, 다, 응, 응, 다, 다 좋아하는데, 음, 내가 좋아하지 않는 아이씨가 많이 들어갔다든지,
일단은 뭐 수리하는 <laughs> 입장에서 보신 건가?
어, <laughs> 어, 수리하는 사람 입장에서 얘기하는 거고, 이게 회사에서 나올 때 새 거라고 보면, 이게 뭐 어제 봤지만 럭스맨 뿌리 뭐 이런 거 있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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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몇백만 원 갈 거 아니야, 새 거 쪽에. 그거하고 이거하고 가격이 비교가 되느냐고.
그렇지.
안 돼야 되는 거지.
어, 몇백만 원짜리 프리바보다.
그래.
이 정성을 들인 거에 비하면은,
아, 정성, 정성. 그리고 아마 부품값 이거 여기 있는 거 하나하나 그냥 전부 계산해서 얘 만 개 들어갔으면 그건 천 개도 안 들어갔을 것 같아.
음, 뭐, 그- 그렇죠.
음,
부품수로 보면은. 근데 부품이 가격을 좌지우지하는 건 아니고,
음. 그게 참
예, 아쉽죠.
너무, 너무, 너무 아까워.
<laughs> 예, 튜너들.
전압. 저거 고, 누가 쓰던 고장 안 나게 잘 쓰면 전압 좀 한 오 퍼센트 정도 다운시켜서 그렇게 쓰면 좋겠다는 거야.
예, 예. 음, 음. 감사합니다, 선생님. 오늘도, 예, 늘 항상 <laughs> 건강하시고, 예, 예, 고맙습니다.
그럼 그래요. 아유, 어, 아유, 이거 이제 꺼도 되지?
네, 네.
어이구, 수고했어 또. 어.